제주도를 갔다 왔거든요. 그냥 러너님 군대 가시기 전에 채아랑 다 같이 좋은 추억 만들자고 제주도를 갔다 왔는데 채아가 너무너무 좋아했어요. 심지어 이런 표현도 했어요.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있어서 너무 좋아 이러더라고요. 저 생전 처음 들은 얘기였거든요. 근데 제주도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거의 다 채아 위주로 관광을 했어요. 막 돌고래랑 원숭이랑 바다사자 나오는 그 쇼가 있거든요. 그거를 이제 가족끼리 다 같이 이제 보러 갔는데 우리 진짜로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은 공연이었어요. 저희 가족 다 같이 이제 그 공연을 보러 갔죠. 근데 거기서 이제 딱 그러는 거예요. 아, 팔근아 일로 와봐. 팔근아. 팔근이가 있어야 돼요. 팔근이가 재연을 해줘야 돼요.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바다사자와 악수를 하고 직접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딱 세 분한테 드릴게요. 하시고 싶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이랬어. 그래서 바다사자 아니야?
물개 물개. 물개 바다사자는 이렇게 응? 응 이거.
아, 물개. 손 들어보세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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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막 다들 막 손 들고 막 난리 났어. 서갖고 저희 애기요, 저요. 저희도 막 저요, 저요, 저요 막 이랬는데 안 뽑힌 거예요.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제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 목소리가 제일 크신 분한테 드릴게요. 그러니까 저요를 팔근이가 하는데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?
저요!
그만, 근데 이랬는데 사람들이 팔근이 다 쳐다봐. <laughs> 그러더니 옆에 분이 뭐랬는 줄 알아요? 아, 이건 못 이기겠다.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근데 와, 저분 하더니 팔근이를 이렇게 사더니 팔근이 나오라고 그래서 채아 안고 팔근 들고 막 뛰었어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재연 끝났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 근데 원래 팔근이랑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막 팔근 삼촌 말고 아빠 아빠 이래서 팔근 삼촌이랑 아빠랑 같이 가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. <laughs> 근데 두 번째는 또 뭐 했냐면은 직원분 한 분이 도둑 분장을 해가지고 뭐 황금 목걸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 도둑이 황금 목걸이를 뺏어간 거야. 그래가지고 황금 목걸이를 뺏어서 도둑이 우리 관중석 앞으로 온 거예요. 그런데 갑자기 거기서 뭐 아버지 한 분을 이렇게 데리고 나오는 뭐 그런 건가 봐요. 갑자기 러너님을 이렇게 잡고 끌고 나오시는 거예요. 러너님한테 황금 목걸이 이렇게 채워줘. 모르겠어. 나도 왜 러너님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러너님 황금 목걸이 해도 뭐야 뭐야 이러더니 갑자기 막 춤추면서 이렇게 춤추고 무대에 이렇게 나가가지고 막 이렇게 뭐 하고 또 러너님이 또 나간 거죠. 세 번째가 됐어. 세 번째는 이제 뭐였냐면은 돌고래가 그 큰 공을 우리 관중석 쪽으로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팡 던지면은 그걸 이렇게 잡는 분한테 애기랑 같이 무대에 나와서 뭐 사진을 찍고 뭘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거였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저희는 두 번 나갔잖아요. 우리끼리 얘기를 했죠. 이제 우리는 손도 들지 말고 공도 잡지 말자고. 우리 너무 다 우리만 나가는 것 같다고. 그래서 아, 알았다고. 우리 가만히 앉아있자 그랬어요. 그리고 돌고래가 이렇게 평 한 거야. 근데 저희 쪽에 오는데 저희 안 잡았어요. 러너님도 와도 그냥 안 잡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한번 뒤로 갔는데 저희 앞줄에 앉았었거든요. 뒤로 갔는데 사람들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못 잡아서 그 공이 둥둥둥둥 내려오더니 팔근이 머리를 퉁 치니까 아 뭐야 하고 이렇게 잡은 거야. 퉁 가서 뒤에서 못 잡고 아 못 잡았다 못 잡아서 둥둥둥 펑 뭐야 이러고 이렇게 <laughs> 잡은 거야. 그래서 <laughs> 팔근이가 자기도 모르게 또 잡은 거야. 근데 우리가 너무 미안하니까 이제 옆에 분한테 하라고 하라고 하시라고 하시라고 했는데 아니라고 잡은 분이 나가셔야 된다. 그래가지고 또 <laughs> 채아가 또 나간 거야. 또 나가가지고 원숭이가 이렇게 선물 주고 채아가 돌고래 인형 같은 선물을 두 개를 받았거든요. 두 개 받아서 하나는 옆에 언니한테 선물로 주고 하나는 이렇게 우리가 갖고 이래가지고. 근데 여러분 러너님 뭐 입장했을 때 있잖아요. 그때 러너님 입장에서 막 춤추고 막 했거든요. 그래서 러너님한테 감사하다고 돌고래 인형 선물이랑 무슨 쿠폰? 티켓? 티켓 쿠폰? 뭐 이런 걸 선물로 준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열어보니까 그게 무슨 티켓, 무슨 돌고래랑 사진 찍을 수 있는 티켓이래요. 그래서 이게 뭐지 했어. 근데 공연이 다 끝나고 나서 뭐 그런 게 있어요. 뭐 10,000원을 내면 돌고래한테 먹이를 주고 돌고래랑 악수를 하고 돌고래랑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뭐 그런 시간이 있대요. 알고 보니까 그 쿠폰이 그 쿠폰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또 나갔지. 이거 공짜 쿠폰이니까. 그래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? 사진을 지금 처음에 팔건이가 소리 질러가지고 삼촌이랑 안 찍는데 아빠랑 찍겠대. 그래서 찍고, 두 번째는 러너님 혼자 나가시고, 세 번째 팔건이가 모르고 자기도 모르게 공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아빠랑 찍는데. 그래서 또 찍고, 그리고 쿠폰 쓴 거는 또 이제 나랑 찍고, 이렇게 해서 세 장을. 그래서 이 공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서 세 장을 이렇게 찍어 왔어요. 나 마지막 무대에서는 너무 미안해가지고 옆에 분한테 하려고 했는데 아니라고 공 받으신 분이 하라고 이래가지고 돌고래 인형 대신 아이한테 드리고. 팔근이가 다 했는데, <laughs> 맞아. 팔근이가 다 했는데 사진은.
누나, 그거 말해도 돼요?
어? 뭐?
내 옆에 있던 사람이 말했던 거?
아, 뭔데?
우리 세 번째 나가니까 옆에 있는 사람 뭐라는 줄 알아?
뭐래?
아, 직원이야 뭐야 막. 아, 뭐야 계속 올라가. 아, 직원이야 뭐야 막 이랬다니까 진짜로. 근데 그 사람한테 우리가 그 돌고래 인형 줬다니까.
아, 맞네. 그분은 돌고래 인형. 아니, 근데 첫 번째 빼고 2, 3, 4 무대는 정말 그럴 의도가 아니었거든요. 뭔가 하면서 되게 죄송했지만 채한테는 되게 좋은 시간이었죠. 오해할 만도 해. 그럴 만도 해요. <laughs> 그럴 만도 하지. 이해합니다.
해드릴게요. 카메라를 향해서 앉아주시고요. 네, 댄스 시동 시작입니다. 상황, 여기에 카메라 주세요. 네, 잘했어요. 조심히 내려가세요. 잠깐! 옆에 계신 남자분 일어나 보시지요. 자, 지금 당장 그 도둑을 잡아서 무대 위로 올라오시죠. 오, 잘하시네. 나의 황금 목걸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황금 목걸이도 받겠다. 온 동네 고함을 울려라. 댄스 타임.
아빠 저기서 뭐해?
아빠 어떡해?
아빠 저기서 뭐해?
어, 저거 봐. 아, 야, 너무 신기해. 아, 차가.